오늘의 말씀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너는 들어라. 너를 지으신 분, 네가 태어날 때부터 내가 너를 도와주마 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메마른 땅에 물을 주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듯이 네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네 후손에게 나의 복을 주겠다. 그들은 마치 시냇물가의 버들처럼 풀처럼 무성하게 자랄 것이다. 그때에는 나는 주님의 것이다 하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야곱의 이름을 써서 그의 자손임을 자칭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팔에다가 나는 주님의 것이라고 쓰는 사람도 있을 것이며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불리는 것을 영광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주, 이스라엘의 속량자이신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나는 시작이요 마감이다. 나밖에 다른 신이 없다. 누가 나처럼 선언할 수 있으며 미래를 예고할 수 있느냐? 나를 누구와 견줄 수 있느냐? 만일 있다면 내가 옛날 사람들에게 미래를 예고했듯이 그들에게 다가올 일들을 미리 말하여 보라고 하여라. 너희는 떨지 말아라. 겁내지 말아라. 내가 예전부터 너희에게 이미 예고하여 주지 않았느냐? 나는 예고하였고 너희는 이것을 증언할 나의 증인들이다. 나밖에 다른 신이 또 있느냐? 다른 반석이 없다. 내가 전혀 아는 바 없다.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는 증인이 되는 것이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보고 들은 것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이 뭐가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증언을 하려고 하면 수많은 회유와 협박이 있고 생명의 위협까지 받는 것 같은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일반적인 증인이야 무엇이 어렵겠습니까만, 그렇지만 죄인으로 십자가에 죽으셨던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증언하려면 분명 많은 어려움이 함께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을 향해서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하신 것은 혼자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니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증인이 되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증인의 사명을 부여하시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고 증언하는 증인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모태에서부터 지으시고 그들의 처음부터 함께 하신 그들을 가장 잘 알고 계신 하나님은 그들의 연약함과 죄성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을 여수룬, 의로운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시면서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충분히 의롭지 않은 이들을 의롭다고 부르심이 바로 죄사함과 칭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면서 처음이요 마지막이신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누구도 하나님과 같이 외치며 알리며 설명할 자가 없다는 것을 알리는 하나님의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우스운 일입니다. 바벨론에게 멸망해서 포로가 되었던 민족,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킨 후에 겨우 고향으로 돌아갈 기회를 얻은 민족에게 우리 하나님만이 참 신이십니다 라고 외치라 하시는 것은 주변 민족들에게 미움을 받고 그래? 그럼 어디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지킬 수 있는지 보자 이렇게 말하면서 공격을 당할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입니다. 이것을 아시기에 하나님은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고 이스라엘을 독려하십니다. 이제 포로 생활로 죄값을 치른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겠다는 분명한 약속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벨론에서 돌아와 자치령 또 독립국, 식민지로 바뀌면서도 그 명맥을 유지했던 유대 왕국이 결국은 로마에 의해 멸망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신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증인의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는 것보다는 우리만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다라는 것에 집중하면서 오히려 주변 민족들을 배척했습니다. 증인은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그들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경배하도록 해야 했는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혈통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믿음의 사람들을 새로운 증인으로 세우셨고 선택받았음만 강조하던 이스라엘은 증인의 사명도 빼앗기고 그 나라는 멸망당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은 나의 특별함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유일하신 참 하나님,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버리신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 이외에 다른 것을 자랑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증인이 아닙니다. 우리의 성공과 번영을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핍박과 위협 속에서도 예수님을 전하고 자랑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